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보성메디칼 냉온 찜질주머니 그린 중형이 당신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6,750원에 만나보세요. 골프 후 얼음찜질에도 좋아요. 4위입니다. 골프는 물론 일상에서도 유용한 다용도 얼음주머니. 시원함을 책임지는 23cm 블랙 9인치 얼음주머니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5% 할인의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함을 넘어선 쾌적함. 볼빅 퓨어쿨 얼음주머니 골프 아이스팩. 라운딩 중 시원하게, 찜질로 편안하게 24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11,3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보성메디칼 냉온 찜질주머니 블루대 사이즈 2개 득템 찬스. 골프 후 시원하게, 일상 속 뭉친 근육은 따뜻하게 풀어보세요. 지금 바로 14,700원에 건강한 힐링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까스텔바작 방수냉온 얼음주머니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골프 라운딩 시 쾌적함을 책임질 아이템. 46% 할인된 가격으로.